서로 다른 핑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파란 눈동자의 핑크색 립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목걸이까지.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의 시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비 덕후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한 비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024년 마텔의 위키드 바비 인형 글린다와 2023년 바비 더 무비의 주인공 바비 인형을 비교를 해볼 건데요. 두 인형 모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바비 인형의 얼굴이 아니라 영화 속 주인공의 얼굴을 그대로 재현해서 만든 인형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주세요. 자, 먼저 두 인형을 디자인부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린다 바비는 뮤지컬 위키드의 캐릭터인 좋은 마녀 글린다를 테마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영화 속에서 나왔던 글린다의 의상으로 여러가지 버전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무도회장에서 입었던 글린다의 드레스 버전을 구매했습니다. 뒷면에 이렇게 위키드에 대한 내용이 나와져 있고요. 작년에 개봉한 바비 더 무비는 딱 아이코닉한 디자인의 드레스를 입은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 영화 속 바비가 다양한 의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이 되는 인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겉박스를 개봉을 해봤고요. 먼저 글린다 바비를 한번 볼게요. 글린다 바비는 영화 속 무도회장에 글린다가 놀러가는 의상을 그대로 재현을 했어요. 의상은 하늘하늘한 러플이 많이 달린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데요. 원래 글린다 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지는 반짝이가 수놓아진 그 마법 드레스 의상과 왕관과 마법봉을 들고 있는 그 버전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그게 그 미국에서 약간의 이슈가 있었어요. 포장지 뒷면에 홍보 영상 링크가 들어가야 되는 게 성인 영상 링크가 들어있어서 그게 다 회수 조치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버전만 일단 구매를 했고요. 글린다 바비는 발이 좀 크네요. 지금 투톤 색상의 힐을 신고 있는데 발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드레스와 어울리는 플라워 장식이 있는 핑크색깔 클러치백과 목걸이, 그 다음에 꽃 모양 헤어핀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바비 <laughs> 주인공을 보시면요. 마고 로비의 얼굴을 그대로 재현한 바비예요. <laughs> 얼굴 크기가 마고 로비가 위키드 바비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이제 이빨을 드러내고 정말 바비처럼 웃고 있는데 저는 어째 조금 좀 남자같이 남성성이 <laughs> 좀 더 돋보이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마고 로비와 좀 안 닮았다는 의견도 많아서 이거 금손분들이 굉장히 예쁘게 repainting하는 영상도 많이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작년에 바비 더 무비는 의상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영화 속에서도 진짜 탐이 나는 의상들을 많이 입고 나왔는데 그 의상들이 거의 전부 출시가 되었고요. 이 체크무늬 핑크색 의상은 굉장히 클래식한 핑크 의상으로 영화에서 입었던 아이코닉한 의상을 완벽하게 재현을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허리에는 벨트가 이렇게 있고 플레어 스커트에 바비는 역시 힐발에다가 하이힐이죠. 액세서리도 굉장히 화려하게 했어요. 이 꽃 모양의 팔찌부터 목걸이, 귀걸이, 핑크색 리본까지 이렇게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두 인형 다 핑크를 많이 강조를 했어요. 특히 글린다는 거의 핑크 공주로 많이 나오잖아요. 서로 다른 핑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글린다는 좀 더 마법적이고 판타지적인 화려한 느낌의 핑크를 사용했다면 영화 바비는 좀 더 클래식하고 세련된 느낌의 핑크를 사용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두 바비의 얼굴과 메이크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바비의 얼굴 크기도 글린다가 훨씬 더 크고 피부 색상도 글린다 바비가 훨씬 더 안색이 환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치아가 보이는 open mouth로 되어 있어요. 바비 인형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금발머리 헤어에 파란색 눈동자고 미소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글린다 바비는요, 굉장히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고요. 눈동자 색은 갈색이고 아이섀도우 같은 경우는 핑크색인데 립은 오렌지 색상이 섞인 살구통 립을 하고 있습니다. 마고로비 바비는 일단 눈썹이 굉장히 진해요. 둘이 같이 있으면 마고로비가 굉장히 강인한 약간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가 느껴질 정도고 립은 굉장히 여리여리한 연핑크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 바비 더 무비 마고로비 바비를 딱 본 순간 생각나는 인형이 있었어요. 요 의상부터 헤어까지 굉장히 비슷한 바비인데요. 짜잔! 여기 이츠어걸 바비라고 예전에 나온 바비인데 굉장히 비슷한 색감과 느낌을 가진 바비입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파란 눈동자의 핑크색 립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의상도 굉장히 비슷하죠. 이츠어걸 바비는 땡땡이 핑크 드레스를 입고 있으면 마고로비는 핑크 체크무늬 의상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딱 바비 포스터 보자마자 이츠어걸 바비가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히 예쁜 바비입니다. 그리고 헤어도 바비 앞머리를 정수리부터 뚜껑처럼 이렇게 좀 많이 낸 것 같긴 하거든요. 글린다 바비 헤어는 여기 양쪽에 되게 사랑스럽게 꽃무늬 핀을 하고 있고 바비보다는 좀 더 풍성합니다. 둘 다 헤어는 조금 다시 만져줘야지 좋을 것 같아요. 두 인형 다 주인공의 모습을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저는 글린다 바비가 그래도 좀 더 아리아나 그란데의 그 뭔가 킹받는 그 온화한 미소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아리아나 그란데 보조개도 표현을 하고 있고요. 코 옆에 쉐딩도 이렇게 좀 티가 나게 메이크업이 되어 있습니다. 글린다 바비의 소품까지 이렇게 손에 들어주었습니다. 손이 이렇게 생긴 이유가 원래 마법봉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목걸이까지 장착을 해줬습니다. 여러가지 색상이 섞여있는 화려한 의상을 입고 있고요. 영화 속에서 이 의상이 굉장히 찰랑찰랑 예쁘게 춤출 때 흩날리더라고요. 저는 볼수록 이 글린다 바비가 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발이 굉장히 큽니다. 일반 바비보다 큰 발을 가지고 있고 <laughs> 굉장히 왕발이고요. 뭐 티눈이 생겼나요 여기? <laughs> 발가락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디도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짠! 이렇게 바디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역시 발이 엄청 차이가 나죠. 바비 더 무비의 발은 정말 그야말로 키릴이고 또 엄청난 높이의 키릴을 신고 나옵니다. 이 신발이 자꾸 이렇게 되게 쉽게 벗겨져요. 둘 다 기본적으로 관절 바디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느낌상 글린다 바비가 조금 다리 같은 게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좀 더 튼실하게 생긴 그런 느낌이 들고요. 뒷모습 각인도 다릅니다. 바비의 각인 굉장히 예뻐요. 바비 무비의 바비라서 이쪽에 이렇게 등에 각인도 바비 로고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피부 색상이 글린다 바비가 훨씬 밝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구매는 모두 11번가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글린다 바비는 3만원대에 구매를 했고 더 무비 바비는 4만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11번가 아마존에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바비 인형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11번가 아마존 완전 사랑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2024년 마텔 위키드바비 글린다와 2023년 바비 더 무비 주인공 인형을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바비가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멋진 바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슈.